자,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는데 여기에서 우리 개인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요 방송을 오늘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다 차치하고, 일단 미국 증시, 뉴욕 증시가 빠진 이유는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인데요. 7월 미국 공급자 협회 구매관리자 PMI 지수가 46.8 기록하면서 전월에 48.8, 예상치 48.8을 다 하회했다. 첫 번째, 구매자 지수 하락. 두 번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4만 9천 건으로 전주에 23만 5천 건, 예상치 23만 6천 건을 다 상했다. 그러니까 구매력은 떨어지고 실업률은 올라가고, 여기에서 이제 트리거가 된 게 금리 인하를 9월에 하겠다. 원래 8월에 금리 인하를 할 줄 알았는데 이제 9월에 하겠다. 아, 요거 확실하구나. 지금 미증시가 경기 둔화가 확실하다. 이렇게 이제 본 거죠. 예. 그래서 미국 경기가 침체가 되면은 결국은 이머징 마켓인 한국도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그동안 이제 올랐던 증시인데 이제 뱉어내는 거죠. 예. 그래서 거의 뭐 패닉입니다. 전 세계가 다 공포장세고요. 지금 코스피가 이렇게 지금 떨어졌고 코스닥도 지금 이렇습니다. 전업종이 다 하락했고요. 뭐 어제 흥구석유 이런 거는 또 하한가 같더라고요. 거의 뭐 비슷한 양상입니다. 요렇게 되면은 요거 이제 경험치가 중요한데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어떻게 해야 되나, 요거는 가지고 있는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기술적으로 먼저 딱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1, 2, 3로 장대 음봉이 뜨면 반드시 볼린저 밴드 바깥으로 튀어나가 있는 증시가 하루나 이틀은 헤맬 수는 있지만 급반등이 나와서 요 지금 800선에 내려오고 있는 21선하고 만나는 데까지는 우선 반등이 보장이 돼 있어요. 요까지는 반등을 하는 거죠. 요때 이제 뚫고 올라가느냐 맞고 떨어지느냐는 이제 그 다음 문제인데, 보통은 살짝 뚫고 떨어지는 게 보통이에요. 그러니까 820 정도 최대로 요까지 한번 뚫었다가 떨어지는 게 최대로 보고, 마이너스가 많이 날수록 이때 반등치가 커요. 마이너스가 클수록. 그래서 지금은 추매나 이런 거는 하지 마시고요. 하루 이틀 폭락이 하루 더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분명히 확실한 건 하루 더 나오면 거기가 끝이고요. 아니면 오늘 아래 꼬리 달고 반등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요렇게 반등 치고 올라갈 건데 여기서 대응이 중요한데요. 여기서 한번 잘 팔아주는 전략. 뭐 어떤 종목이 됐든 간에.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물타기하고 가기보다는 그냥 깡으로 있다가 요때 가서 지금 마이너스 예를 들면 한 40%다. 요때 됐으면 한 마이너스 20% 정도 줄였을 때 아유 죄송합니다 하고 전량 팔아주는 전략 우선. 일단 요게 제일 좋은 전략이에요. 자, 코스피로 두 번째로 보면 내려오면 2700선 약간 위에서 21선하고 조인트 할 건데요. 최대 올라갈 수 있는 가격은 2800 호미치라고 봅니다. 2780 정도라고 볼 수 있겠고, 역시나 여기가 2700에서 2800 요 영역이 청산을 해줄 수 있는 기회다. 역시나 손실은 뭐 10%대가 되든 20%대가 되든 줄이고 정리를 해야 됩니다. 신기한 주식투자 8월 지금 프로젝트 모집 중인데 6월달 7월달 신청하신 분들 뭐 삼성중공업, 넷마블, 삼성중공업 다시 들어가서 지금 중장기로 또 보유하라 요렇게 문자 보내드렸고, 신청자들 모두 다 큰 수익 지금 보고 있고요. 요것뿐만 아니고 중장기로도 함께 하신 분들 8월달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3월에 산 거 지금 벌써 70% 수익 육박하고 있고요. 한화오션 22%, VT 34.5%, 요거 두 개는 익절했고요. HD 한국조선해양 신규로 편입해가지고 벌써 32% 수익 먹고 있습니다. 이 전부 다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 수급 아주 좋은 종목들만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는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발송이 되는데, 한국조선해양, 넷마블, 삼성중공업 6월 5일 날은 클래시스 요렇게 보내드렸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깜빡깜빡 문자 받아 깜빡깜빡 하죠. 요 모든 메뉴가 다 요렇게 클릭이 되고 있고, 한국조선해양을 한번 보시면은 6월 27일 날 한국조선해양 중장기 보유해라, 매수가 얼마, 목표가 추후 문자 다시 발송드리고, 요런 형태로 512분한테 발송해 드렸고요. 넷마블도 보시면 요렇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딱 발송드렸고 목표가 달성해가지고 약 16% 수익 냈고요. 507분한테 그대로 발송 다 해드렸고, 삼성중공업 보시면 6월 17일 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가지고 발송해드렸는데 요거는 현재 중장기 종목으로 계속 보유 중인데 현재 9% 수익 중입니다. 삼성중공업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쫙 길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 요날 6월 17일 날 발송해드렸고 7월 18일 날 한 달 뒤에 목표가 달성했는데 22% 수익 났고요. 여기서 다시 재추천드리고 현재 9% 수익 진행 중입니다. 넷마블은 이번에 문자 신청하신 500분 조금 넘는 분한테 문자 발송해 드렸는데 바로 요 자리에서 추천드렸는데 요렇게 날라갈 때 수익 16.1% 수익 보내드렸고요. 요때 장이 굉장히 안 좋을 때인데도 넷마블은 수익이 크게 났어요. 요거는 뭘 보고 하느냐, 실적, 수급, 뭐 이런 거, 외국인 매수 이런 걸 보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딱 발송해 드렸고요. 현재 중장기 종목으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제일 초대박 내고 있는데요. 3월 21일 날 문자 보내드린 거 지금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약 70% 수익 행진 중이고요. 아직도 목표가는 멀었습니다. 지금 20만원 밑에 18만원, 19만원에 추천드린 게 지금 32만원입니다. 그래서 3월 20일 날 요때 지금 신청하신 분들은 전부 다 큰 대박 수익 났습니다. 한화오션이 중장기 치고는 약간 수익이 22%인데 보유 기간에 대해서는 좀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 요때 문자 발송해 드리고 큰 상승이 한번 있었죠. 있고 요렇게 길 때 아, 요건 정리하고 종목 교체하자. 그래서 22% 수익 확정해 드렸고요. VT가 또 대박 수익 드렸는데 요때 추천드려가지고 요때 익절하신 분들 계신데 다시 한번 요때 익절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두 번 요렇게 매도 사인 보내드렸고 신청하시면 누구라도 다 무료로 요렇게 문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추천 종목은 이렇게 단기 수익 내는 거 하고 중장기로 계속 끌고 가서 큰 수익 안겨드리는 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거, 특히 지금 대표적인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 중장기로 아 이때 올라갔는데 사도 되나 할 때 추천드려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수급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얘는 쉽게 멈출 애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추천은 단기 짧은 수익 보는 종목이 있고요. 중장기로 보유해가지고 계속 끌고 가서 막 70%, 100%씩 수익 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래 번호로 문자로 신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무료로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 텔레그램 방으로 여러분들 초대하거든요. 그러면은 무료로 리딩 받으면서 큰 수익 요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